안녕하세요. 곰피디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2019년 12월에 출제되었던 ITQ파워포인트 B형 슬라이드 1번 표지 디자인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표지 디자인, 도형, 워드아트 및 그림을 이용해서 자, 이런 슬라이드를 만드는 건데요. 자, 우리 첫 번째는 도형 편집을 이용해서 점편집 기능을 이용해서 자, 이렇게 꾸미는 거예요. 자, 여러분 저희 표지 디자인은 총 40점짜리 문제입니다. 그렇게 점수 배점이 크지 않아요. 그런데 여기 이 도형 편집에 나오는 점 편집은 자, 어떻게 보면 조금 까다로운 문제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점수 배점이 크지 않기 때문에 자, 요거는 맨 마지막에 시간이 남으면 그때 해주는 걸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처음부터 만들지 마시고요. 자, 맨 처음에는 제목과 우리 여기 그림 삽입만 만드시고, 자, 우리 6개의 슬라이드를 다 완성한 후에 그 다음에 이 점편집을 이용한 도형 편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저희는 만드는 거니까 이 순서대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도형을 이용해서 나타나는 건데, 자, 이 도형을 어떤 도형을 편집을 해서 만들면 되는지 자, 처음에는 많이 헷갈려요. 자, 얘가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그럼 요렇게 되어 있는 비슷한 도형을 일단 먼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첫 번째 슬라이드로 들어가신 후에 자, 부제목을 드래그해서 부제목은 지워주시고, 자, 제목은 이따 제목 입력해야 되니까 아래로 내려주도록 할게요. 자, 그 상태에서 삽입의 도형으로 들어가셔서 한쪽 모서리가 잘린 사각형, 자, 요 도형을 선택하셔서 자, 적당하게 드래그 해 주실게요. 자, 이 상태에서 점편집을 하기 위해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점편집 선택하셔서 자, 보시면 이렇게 검정색 점이 나타나는데, 자, 얘네들을 좀 이렇게 움직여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움직이셔서 자, 이렇게 우리 출력 형태와 비슷하게 자, 이렇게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동그랗게 자, 이렇게 되어져 있죠. 자, 얘네들은 요 하단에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클릭하시면 새로운 점이 하나가 생겨요. 자, 하나만 더 눌러볼까요? 자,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딸깍 클릭. 자, 하셔서 자, 이 사이에서 이렇게 올려줄게요. 자, 그럼 얘가 이렇게 들어가지는데, 자, 여기 조절점들을 이용하셔서 자, 이 조절점을 선택을 하시면 오른쪽 왼쪽 자, 이렇게 흰색 조절점이 나타나는데, 자, 얘네들을 이용하셔서 자, 이렇게 적당하게 위치시켜 주시면 최대한 비슷하게 이렇게 설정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되셨으면 서식의 도형 채우기에 그림으로 들어가셔서 그림 1을 선택해서 자, 이렇게 채워 넣어 주시고, 자, 테두리도 한번 없애보도록 할게요. 자, 서식 탭에 도형 윤곽선으로 들어가셔서 윤곽선 없음. 자, 그리고 우리 조건에서 도형 효과를 부드러운 가장자리 5포인트로 지정해라 했기 때문에 도형 효과 가셔서 부드러운 가장자리 5포인트, 자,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자, 이렇게 지정이 되십니다. 아직까지 전편집 상태네요. 빈 공간 선택하셔서 자, 다시 클릭하셔서 자, 우리 회전 살며시 적당하게 비슷하게 자, 이렇게 회전해 주시고, 자, 우리 복사할게요. 복사하실 때는 컨트롤 드래그 하셔도 되고 아니면 컨트롤 D 하셔도 괜찮으세요. 자, 드래그. 자, 복사하셔서 서식 탭에 회전에 좌우대칭이죠. 자, 좌우대칭 하시고 크기를 자, 적당하게 줄이셔서 최대한 비슷하게 자, 위치를 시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이번에는 제목을 한번 입력을 해 보도록 할까요? 자, 제목은 변환 역삼각형, 그리고 글꼴은 돋움의 굵게. 자, 텍스트 반사는 전체 반사 터치로 지정을 하래요. 자, 글자를 입력하고 컨트롤 A 누르셔서 자, 홈 탭에 돋움 엔터, 그리고 굵게를 선택하시고, 자, 서식에 자, 변환은 어디 가면 있나요? 그렇죠. 텍스트 효과의 변환으로 들어가셔서 자, 역삼각형. 자, 이렇게 자, 얘를 딸깍 선택을 해주시고, 자, 여기 보시면 우리 마름모 모양을 왔다 갔다 하시면 자, 이 글자들을 살며시 또 이렇게 조절할 수 있어요. 조금 비슷하게 자, 조절시켜 주시고, 자, 그리고 텍스트 효과의 반사에 전체 반사 터치. 자, 마우스 갖다 댔을 때 이렇게 전체 반사 터치라고 나오는 자, 효과를 이렇게 선택하시고, 자, 크기를 적당하게 조금 줄여주시면 우리가 변환 효과를 지정을 하면 홈 탭에서 더 이상 글자의 크기를 줄여서 글자의 크기를 줄일 수가 없거든요. 자, 우리 그림을 줄이듯이 자, 이렇게 드래그 하셔서 적당하게 자, 우리 출력 형태와 같이 비슷하게 자, 이렇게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그림을 삽입해서 자, 우리 우측 위에 놓고 배경 회색을 투명색으로 설정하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자, 삽입에 그림 가셔서 자, 로고 2를 선택하고 삽입. 자, 사이즈를 적당하게 줄이셔서 위쪽에다 위치시켜 주시고, 자, 서식에 색에 투명한 색 설정을 선택하셔서 회색을 클릭해 주시면 자, 이렇게 배경이 회색 배경이 지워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자, 여러분 이렇게 우리는 슬라이드 첫 번째 표지 디자인을 완성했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진행해 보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슬라이드 두 번째 목차 슬라이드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생하셨어요.